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니셜 D에서 신의 발 호시노 코조의 자동차이자 스카이라인 시리즈 중 하나인 스카이라인 GT-R BNR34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닛산 스카이라인 GT-R 5세대 BNR34형입니다. 1999년 1월부터 생산된 차종이고요. 엔진은 2.6L 수냉식 직렬 6기통 엔진입니다. 배기량은 2569cc에 구동 방식은 사륜구동, 엔진 출력 최대 280마력, 차량 무게는 1560kg입니다. 닛산 자동차가 스카이라인 중 최상급, 최고급 등급으로 생산, 판매하던 스포츠카인 GT-R 시리즈의 5세대 차량입니다. 스카이라인 GTR이라는 이름으로 나온 마지막 차종이기도 하죠. 4세대 BNR33형에서 평이 좋지 않았던 차체를 사이즈 다운시켜 양산차 최초로 advanced aero 시스템을 채용했습니다. 전체를 직선 기조의 디자인으로 하고 헤드램프도 타입을 변경했으며 안전 측면에서는 사이드 에어백을 옵션으로 설정했습니다. 보안 대책으로 immobilizer도 채용했으며 BCNR33형에 이어 영국으로 정규 수출도 이루어진 차량이기도 합니다. BNR34형에서는 종래의 주행면을 중시했던 V스펙계 외에 2001년에는 승차감과 상질감을 중시한 M스펙이 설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배출가스 규제의 영향으로 2002년 8월에 생산이 종료되었죠. 생산 종료 전 2월 26일에 최종 기념차 V스펙 뉴르 및 M스펙 뉴르가 총 1000대가 판매되어 2002년 1월 24일 발표일 당일 매진되기도 했습니다. 2007년 출시된 후계차 닛산 GT-R이 스카이라인의 명칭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스카이라인 GTR로는 현재 이 BNR34형이 마지막이 되었죠. 모터스포츠에서도 R33에 이어 전일본 GT 선수권에 참전하고 있었으며 뉘르부르크링크 24시간 레이스나 슈퍼네고 레이스에서 8캔 GT-R 참전이 있었습니다. 2003년 슈퍼네고 시리즈 JGTC GT500 클래스에 참전했으며 GT500 클래스 drivers 챔피언과 팀 챔피언을 획득했죠. 해당 연도를 마지막으로 스카이라인 GTR의 JGTC 참전은 페어레이디 Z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니셜 D에서는 퍼플 섀도의 신의 발이라 불리고 있는 호시노 코조의 차량으로 등장합니다. KSK RX-7 FD와 멋진 승부를 보여줬죠. 영화 분노의 질주 시리즈에서도 주인공 브라이언 오코너의 차량으로서 등장합니다. 2편과 4편에서 모습을 보여줬는데 레이스 장면에서는 BNR34가 아닌 ER34, EOGTT의 BNR34의 dress-up parts를 덧붙인 버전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레이싱 게임에서도 BNR32와 함께 닛산 스카이라인 GT-R 모델로서는 단골로 등장하는 차종입니다. 다만 연식과 인기도의 문제인 것인지 이후 등장하고 있는 닛산 GT-R이 나오고 나서는 이전 모델들이 나오는 비율이 좀 줄어든 느낌이 강합니다. 스카이라인 GT-R 모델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차량인 BNR34 모델. R32보다 더 육중한 듯 하면서도 날렵해 보이는 바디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후미등 디자인도 약간 변하기는 했지만 특유의 원형 라이트가 상당히 인상적이죠.
개인적으로는 이 모델을 끝으로 새롭게 등장한 GTR이 디자인에 많은 변화가 생겨서 좀 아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스카이라인 GT-R BNR34 모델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차량을 준비를 해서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